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잘 듣고 계시죠? 오늘은 진짜 많이 물어본 것 같아요. Get up 그리고 Wake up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둘 다 일어나다인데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한번 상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get up을 한번 상황을 보겠습니다. 보시면 침대에 누워서 이렇게 일어나는 느낌이 드네요. 아, 잘 잤다. Get up. 어때요? 육체적으로 몸이 일어난다는 느낌이 들지 않나요? 이런 게 바로 get up이 돼요. 중요한 건 몸이 움직인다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저도요, get up은 돼요. 근데 wake up이 안 돼요. 그러니까 약간 정신이 해롱해롱한 거죠. 그래서 wake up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근데 이제 상황을 볼게요. Wake up. 지금 친구가 자고 있는지 해롱해롱 하니까 뺨을 지금 때리는데 자세히 보세요. 자, 그림에 보면 눈이 아직도 뭔가 해롱해롱 보이죠? 이렇게 정신이 돌아오지 않을 때는 wake up이 어울린 거죠. Get up은 뭔가 앉았다 일어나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근데 wake up은 육체가 아니고 정신이 돌아온 거죠. 아, 정신 차려! Wake up! 그래서 여러분들이 약간 멍해 있거나 아니면 졸리면 wake up! Wake up! 이렇게 말하겠죠. 제가 get up! Get up! 이러지 않겠죠. 예전에 노래 있지 않았나요? Get up, get up, get up. 네, 베이비복스라고. 여러분들 모를 수 있어요. 저도 아주 어렸을 때라서. 자, 어쨌든 그래서 wake up은 정신이 돌아오다, 차리다. 그래서 아침에 진짜 저도 일어날 때 몸은 일어날 수 있는데 이렇게 뭔가 해롱해롱 하면서 뭐 양치질하고 씻고 그랬던 것 같아요. 가장 중요한 건 wake up이 돼야 된다는 거. 이해 갔죠? 그래서 누군가 깨워줄 때 get up, wake up, 당연히 wake up인 거죠. Wake up, hey, 정신 차려, wake up. 네, 그래서 저는 가끔 이렇게 말하거든요. 나 깨우지 마. Don't wake me up. 오케이? Don't wake me up. 나 깨우면 안 돼. 그냥 잘 거야. 이런 노래 있던 것 같은데요. 제가 예전에 그 Wham을 좋아했거든요. 그 Last Christmas 노래 혹시 아시나요? 거기에 자, 한번 불러볼까요? 아, 제가 불러야 되죠. <laughs> 네. 제가 불러볼게요. 네. Wake me up before you go-go. Wake me up before you go-go. 이거보다 100배 잘 부르는데 일단은 이렇게 불렀어요. 어때요? 네. Wake me up before you go-go. 나가기 전에 네, 나 깨워줘 이런 말이겠죠. 이 노래 아시면 기억에 남지 않을까 싶어요. 아마 지금 배경으로도 음악이 들리죠? 나올 수도 있고요. 안 나올 수도 있다는 거 여러분도 아실 거예요. 자, 그러면 생활 속 발견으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넘어갈까요?
Get up.
몸이 일어나다. 일어날 시간이에요.
It's time to get up. It's time to get up.
늦게 일어났어?
Did you get up late? Did you get up late?
몇 시에 일어났니?
What time did you get up? What time did you get up?
아침에 일어나지 못할 것 같아요.
I can't seem to get up in the morning. I can't seem to get up in the morning.
너 내일 몇 시에 일어날 거야?
What time are you gonna get up tomorrow? What time are you gonna get up tomorrow? Wake up.
정신을 차리다. 정신 차려.
Wake up. Wake up.
저 깨우지 마세요.
Please don't wake me up. Please don't wake me up.
7시에 깨워주세요.
Please wake me up at 7 o'clock. Please wake me up at 7 o'clock.
나가기 전에 나 깨워줘.
Wake me up before you go. Wake me up before you go.
지금 일어난 거야?
Did you just wake up? Did you just wake up?
자, 그럼 정리해 보겠습니다. Get up은 몸이 일어나다, 육체적으로 자, 일어나다. 그리고 wake up은 정신을 차리다. 제일 중요하죠? 정신 차려, wake up. 네, 이렇게 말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공부해보니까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단순하게 단어를 공부하는 것보다 이런 상황 속에서 저랑 같이 발견하니까 훨씬 더 재밌고 이해하기 쉽지 않나요? 그렇다고 말해주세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고생 많으셨고요. 그럼 저희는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바이바이. 네. 아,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네.